오늘은 두부부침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두부 부칠 때 꼭 필요한 것을 선물로 받았거든요.
요겁니다. 자, 요거 들기름이에요. 친한 친구가 제 생각을 해서 한 병을 갖다 줬습니다. 너무 고맙죠. 친구 얘기하니까 고등학교 때 제 짝이었던 친구가 생각나요.
와, 내가 네 친구야. 웃어.
지금 기억에 벌써 이십 년이 넘었던 기억인데 짝이 유별나게 했던 게 있는데요. 그게 뭐였냐면 엠씨스퀘어라는 거였어요. 들어보셨다고요? 엠씨스퀘어 아세요?
야, 너는 어떻게 공부하냐?
그냥 열심히 하는 거지 뭐.
엠씨스퀘어.
그 뭐 자연의 소리 뭐 이런 거 내면서 그걸 듣고 있으면 집중력이 향상된다는.
그러면 안 돼.
이렇게 선글라스 같은 걸 끼고 뚜두두두두두 뚜두두두두두 소리를 들으면서 자율학습 시간 전에 미리 준비하던 친구가 있었어요. 그 친구는 항상 이렇게 선글라스를 끼고 오 분간 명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십 분이 지나면 고개가 이렇게 까닥 까닥 졸았죠. 졸은 다음에는 저를 툭툭, 어이, 요 알이 선글라스가 맛이 갔습니다. 그 다음엔 바로 자더라고요. 그러면서 항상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. 야, 삼십 분 있다 깨워줘. 하지만 그 친구가 일어난 시간은 항상 밤 열 시, 저희 퇴근 시간, 아, 집에 가는 시간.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. 학창시절에 여러분의 짝은 어땠나요? 그때의 추억을 생각하며 이 들기름으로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간단해요. 바로 이 두부예요. 이 두부를 들기름에 구워서 먹으면 아, 이게 또 정말 맛있거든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게요.
만들기는 정말 간단합니다. 두툼하게 썰은 두부의 물기를 제거해주고 들기름을 두른 다음 부쳐주기만 하면 끝이에요. 중요한 점 한 가지는 들기름만 넣게 되면 기름이 탈 수도 있으니 식용유와 섞어서 넣어주셔야만 합니다. 두부 부침에는 간장 양념이 중요하잖아요. 간장에 설탕, 고춧가루와 물인데 새콤한 게 좋다면 식초를 넣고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사실 들기름으로 부친 두부는 향이 좋아서 오로지 간장만 찍어 먹어도 충분하긴 해요. 그럼 엠씨스퀘어 얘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. 천구백구십일 년 봄에 국내에 처음 소개되었다고 해요. 뇌의 상태를 조절해 잠을 자기 좋거나 공부를 하기 좋은 상태로 만들어준다고 하던데 효과가 있다고 한 사람은 솔직히 본 적 없는 것 같습니다. 와, 근데 이거 영업력 진짜 쩔었네요. 어떻게 이걸 팔았지? 지금 생각하면 어, 정말 이해가 가지 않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. 이걸 수입해오고 팔았던 회사, 아, 대단합니다.
엠씨 스퀘어.
와, 들기름 향이 기가 막힙니다. 이거 두부 부치실 때 들기름만 넣게 되면 빨리 타버립니다. 식용유를 섞어서 부쳐 주셔야 돼요. 확실히 향이 좋습니다. 들기름 냄새가 아, 너무 좋아요. 직접 짜서 그런가? 와씨, 알...
네, 아무쪼록 오늘은 예전에 고등학교 때 제 짝이었던 친구가 생각나는 밤입니다. 물론 지금도 잘 지냅니다. 연락도 하고 있고요. 빠른 시일 내에 만나서 한잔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. 고등학교 때 친구 생각나시죠? 그 친구에게 연락을 하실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떡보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전화해.